아, 한국어야?
참 달콤했었지. 하지만 난 가야 했어. 떠나야 했어. 여름 휴일 밤 모든 불 꺼지고 자리에 앉아 음악과 기기 총천연색의 세상 켜지면 스크린이 날 그 세상으로 불렀어.
와, 미르님 되게 잘 어울린다, 뮤지컬. <laughs> 되게 뭔가 잘 어울린다.
그곳에 살겠어.
돈 한 푼 없다 해도 버스에 올라 여기 와서 용감했거나 미쳤거나 한번 지켜봐.
언젠가 그 졸린 마을에서 스크린 속 날 보겠지. 나를 알았던 그 시절.
목소리가 다 뮤지컬이랑 어울려, 남자분들.
높이로 손을 뻗어봐. 반짝이는 빛 쫓으며 실망한데도 털고 일어나. 아침은 오니까 해가 다시 뜨니까.
매일 내 귀에 들려 절대 사라지지 않을 계곡의 그 리듬이 지나간 이들이 남긴 그 발라드가 더 원해도 된단 말이.
가습기님인가?
그래서 문 두드려.
돌아오는 난 뭐라도 돈이 전부 떨어져도 먼지 낀 마이크 네오핀 그거면 돼.
언젠간 내 노래 울릴 때 어느 아이에게도 들려. 이번엔 그래 꿈꾸게 할 테니까. 저 높이로 손을 뻗어봐. 반짝이는 빛 쫓으며.
뭐지, 이렇게 잘생겼지, 이분? <laughs> 이분 원래 캠도 하시지 않아요? 버추얼이 되게 잘생겼네? 아, 근데 약간, 버추얼 약간, <clears throat> 버추얼 좀 성격 나쁘게 생기지 않았어? 어. 약간, 우와. <laughs> 진짜 뮤지컬 같다. 프랑 앵슈타인. 난 뮤지컬 되게 좋아하는데. 오, 이 약간 뭐랄까, 이 과장된 제스처들. 이, 여기 있으면 기빨릴 것 같은 그런 제스처들이 딱 뮤지컬스럽지 않아? 이렇게, 이 과장스러운 카메라와,
화이팅이야!
어, 어,
네가 주인공이야.
어. <laughs>
한테도 아침 오니까 해가 다시 뜨니까
<clears throat>
해가 다시 뜨니까
와, 여기
해가 다시 뜨니까
어떻게 이렇게 다들 <clears throat> 기분이 좋아 보이지?
해가 다시 뜨니까
<clears throat>
시작됐어. 해가 다시 뜨니까
나는 노래를 못 불러가지고. <clears throat>
해가 다시 뜨니까.
짠. 우와, 좋다.